아, 요런 뭐 체크할 만한 체크리스트 같은 게 있을까요?
어, 이거는 이제 이것도 실은 조금 논란이 있습니다. 이것도 신축 아파트 뭐 하자 점검하는 업체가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뭐 벽을 다 두드리고 뭐 화장실 타일은 두드리면 막 텅텅텅 소리가 나면 무조건 하자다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네네네.
자, 근데 신축 아파트는 떠발이라는 공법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떵떵떵 했을, 이렇게 두드렸을 때 텅텅텅 빈 소리가 나면 이건 하자가 맞아요.
아, 정말요?
예, 근데 저희처럼 리모델링을 하는 경우에는 주로 에폭시라는 걸 쓰는 업체들도 많습니다.
네.
화장실에 벽에다가. 그러면 얘는 상대적으로 본드를 적게 바르기 때문에 텅텅텅 소리가 당연히 나요.
네.
자, 예, 그러면 이건 누가 보면 하, 하자인 거고 누가 보면 하자 아닌 거예요.
아, 화장실 같은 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어떤 완벽하게 리스트가 정리되어 있는 부분은 없는데, 그래도 이제 뭐 셀프 인테리어 카페라던가 <laughs> 이런 데 찾아보면 아주 많이 나옵니다.
네네. 네. 네. 음, 아, 무조건 텅텅거린다고 하자는 아니다.
화장실, 에, 그건 아닙니다.
음.